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전국민주노동조합총연맹 보건의료노조는 내달 2일부터 총파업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오늘 서울 영등포구 노조 건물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총파업 투쟁 찬반 투표는 투표율 82%에 90% 찬성이라는 압도적 찬성으로 가결됐다고 발표했는데요. 보건의료노조에 따르면 조합원 56,091명 중 45,892명이 투표했고 41,091명이 찬성했다고 합니다. 투표율은 81.82%, 찬성률은 89.76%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건의료노조는 파업 중에 환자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응급실과 중환자실, 분만실과 신생아실 같은 생명과 직결되는 업무에는 필수 인력을 배치해 안전한 파업을 진행한다고 말했습니다. 5대 시중은행이 금융당국의 권고를 받아들여 실제로 신용대출을 연봉 한도까지만 내주는 대출 규제에 나섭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우리은행은 가계 신용대출을 연소득 이내로 제한하기로 방침을 전하고 내달 중 시행 예정입니다. KB국민은행과 신한은행 역시 내달부터 모든 신용대출 상품의 한도를 연소득으로 줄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국민은행 관계자는 당국의 구두지도 수준의 권고인 만큼 수용해서 실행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태풍의 여파로 전국에 비가 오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태풍으로 인한 피해를 입은 곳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가 조심하고 무사히 지나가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